안녕하십니까. 이롬플러스 뉴스룸 시간입니다. 이월 십팔일 이롬플러스 가장 발빠르게 뉴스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신제품 당뇨 생식 출시가 임박해오고 있습니다. 사월 달에 출시 예정인 두 가지 생식 라이프밀과 더 전문적으로 당뇨를 케어할 수 있는 디엠씨 생식이 출시될 예정입니다. 아울러서 함께 당뇨를 케어하기 위한 제품으로 염증 케어를 위한 제품 플러스 파이토좀 커큐민 제품이 출시되고, 혈당 케어를 위한 제품 플러스 혈당 케어 미숙여주 바나바 제품도 함께 출시될 예정이니 사월 달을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국제사랑의 봉사단 소식입니다. 지진이 일어난 피해 지역이죠. 튀르키예에 파견된 일진 구호팀의 이야기가 전해졌습니다. 이월 십삼일에 발빠르게 튀르키예에 파견한 일진팀은 긴급 구호를 위한 현장 조사를 진행했고요. 텔케와 칼탈 마을 지역 주민들에게 구호 물품을 전달하였습니다. 그리고 의료 활동을 위한 주 정부 승인 절차를 밟았고요. 놀다 지역의 아슬란 캠프에서 의료 활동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일 차 팀에 이어서 이 차, 삼 차로 십육일 이 팀이, 이십이일 삼 팀이 파견됩니다. 튀르키예를 바-, 다시 세우기 위해서 도움의 손길로 함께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보여드릴 영상은, 어, 현지인 분이 우리 이로미안 분을 통해서 전달해준 영상인데요. 어, 팬케이크식으로 건물이 정말 거짓말처럼 무너져 내리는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네, 어, 실제 현지인이 촬영한 영상인데요. 이런 식으로 수많은 만 채가 넘는 건물이 무너지면서 현재까지, 어, 책, 어, 추정되는 인원은 거의 이십만 명 이상의 희생자가 발생되지 않았을까 하는 비관적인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튀르키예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 박사님께서 국민일보의 튀르키예 땅을 위한, 어, 통곡의 땅 튀르키예의 그리스도의 계절은 올까라는 제목으로 국민일보에 글을 기고하셨습니다. 해당되는 기사는 그 제목으로 검색을 하시면 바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비에스에이치 소식입니다. Billions of Harvest in Brazil, 아르헨티나가 성황리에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브라질, 어, 이월 십이일에 진행됐던 포스터를 보고 계시고요. 곧 이어서 아르헨티나에서 이월 십삼일에 진행된 포스터와 현장 사진, 행사 사진을 보고 계십니다. 박사님께서 현지 아르헨티나 크리스찬 젊은이들과 함께, 어, 또 그들에게 꿈과 비전을 나눠주시고 계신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해피트리 그룹 전용 밴드에서 일일 일생식 챌린지가 아주 성황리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금, 어, 이 매일매일 올라오는 생식 인증 사진들을 보고 계시는데요. 함께 건강한 일상을 나누면서 매일매일 실천하는 가-, 가장 건강한 습관, 일일 일생식 챌린지를, 어, 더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올려주신 소식들 중에서 우리 지여심 사장님은 말레이시아에서 아이들과 함께 머무는 동안에도 지속적으로 생식 인증을 보내주고 계시고요. 우리 한아름 사장님께서는 드디어 닥터, 닥터 큐어수 이온수기 제품을 설치했다는 반가운 소식도 전해주셨습니다. 네, 이건 제 개인적인 또 소식인데요. 어, 생식을 통해서 또 운동으로 관리하면서 팔십사 킬로그램에서 무려 삼십이 킬로그램를 감량하고 지금 체육인으로 거듭난 제 아내가 바디 프로필 촬영을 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어, 더 건강한 전도사, 또 이롬플러스의 생식을 전달하는 아주 스타 강사로서 더 성황리에 활동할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네, 이롬플러스 뉴스를 마치면서 마지막으로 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이월 십팔일부터 이십팔일 일정으로 튀르키예에 다녀옵니다. 어, 육 개월 전에 지진이 나기 전에 이미, 어, 예정됐던 그런 계획인데요. 제 개인적으로 구호 물품을 준비해서, 어, 튀르키예 사람들에게 조금이나마 또 도움을 드리고, 어, 예정됐던 일정을 소화하고 올 예정입니다. 다녀오는 일정 동안 안전하게 잘 다녀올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고요. 그 기간 동안에는 다소 유튜브 영상 일정, 업로드 일정이 조금은 더딜 수 있다는 점도 아울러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롬플러스 뉴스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